옷 정리를 한번 해보자. 이건 언제 산 거지? 입어도 될 것 같긴 한데. 아, 요즘도 이런 거 입나? 아이, 몰라. 아, 그냥 다 넣어, 다 넣어. 이걸 내가 샀다고? 아닌 것 같은데.
아직도 옷 정리하냐?
야, 이거.
뭐야 그거? 내 건데. 너 입으려고?
야, 야, 줘도 안 가져.
왜? 자세히 보면 귀여워.
야, 누구 왔는데?
안녕하세요. 가스막음 조치 신청하셨죠?
그 가스막음 뭐 그런 거 맞죠?
가스를 막는다고?
어, 이제 이사 가시잖아요. 가스레인지나 온수기 같은 연소기 철거할 때 가스가 누출될 위험이 있거든요. 저 밸브 한번 볼게요.
아, 아, 네, 들어오세요.
아, 네네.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와, 나 처음 알았네. 야, 너 어떻게 알았냐?
야, 원래 이사 갈 때 다 하는 거야, 임마. 아니, 넌 형 없으면 어쩔 뻔했냐? 아?
보이시죠? 여기 배관이나 중간 밸브 하단을 막는 거예요.
어, 그럼 안 막으면 어떻게 돼요?
음... 펑! 펑! <laughs> 가스 누출 때문에 폭발 사고 날 수도 있어요.
야, 들었지? 와,
아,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.
그렇죠. 처음 이사하시는 분들 중에 모르는 분들 많은데 꼭 하셔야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
아, 네.
아니, 감사합니다. 근데 신청은 어떻게 해야 돼요?
이사 삼 일 전에 미리 신청하시면 되는데요. 도시가스는 지역관리소에, 또 엘피가스 쓰게 되면 가스 판매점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
아, 그러면 전화해가지고 제가 이번에 이사를 갔는데요. 그 가스막음 조치가 필요해서요. 뭐 이렇게 전화하면 되는 거죠?
그렇죠. 다음에 직접 신청하시겠네요.
다음엔 제가 해야죠. 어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가스도 막고 이사 준비 거의 끝났네? 야, 근데 넌 아무것도 아는 게 없어가지고 형 없이 괜찮겠냐?
형 같은 소리 하네. 야, 너만 없으면 다 괜찮아.
형이 걱정돼서 그래. 혼자 살면 누가 대신해주는 거 이런 거 없다?
야, 이제 뭐 떨어져 살려니까 좀 아쉽냐? 오늘 왜 이렇게 질척대지?
티났어? 자기야, 나 벌써 외로워.
아, 좀! 왜 그래, 너?
우리 같이 살지 너.
아니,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, 진짜.
나 안 떨어져.